국물 한 입. 맛있어? 와우.
깊어 깊어.
곤양이가 있나 봐.
고양이 귀여워.
임신했나 봐.
뭐라고?
임신했나 봐.
테이블? 테이블 들고 간 거 일이겠다.
이젠 내가 나설 차례인가. 숟가락 살짝 얹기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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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맛있다.
홍콩에서 공항에 홍콩 갔다가 공항에서 1도짜리 술이 있길래 이야 이건 나를 위한 거다 이러고 한 캔 먹었다가 집에 못 갈 뻔했어요.
기술 쪽보다 심한데.
저 이제 1도짜리 먹었다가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빨개져가지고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아 큰일 날 뻔했죠.
오빠, 이쪽 고기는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쳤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거 부어 놔줘.
아니야.
음.
종육각이 맛있어. 다음에 종육각 가봐.
아니 영희 좀 어떻게 해봐봐.
왜?
이래 자꾸 기아 기아 거리잖아. 부산 사람이 기아가 말이 되나?
연관이 있잖아, 나는.
야, 재미없다니까. 야, 이제 한번 우승해서 이제 못하는 게
재밌어. 아니야.
맞지 맞지.
그거 다 편견이야.
야는 별로 재미 안 나는데.
야, 뭐 그런 게 뭐.
이제 소크라테스도 없고, 유명한 응원도 없고.
맞아. 걔 나갔다며.
김도영 응원가 있다 왜 그러는데?
진짜 그런가 본데.
김도영 뭐야?
불러봐.
오빠 맨날 불렀잖아.
아, 김도영 힘차게 달려라.
창피해. 나 창피해. 아, 하지마, 창피하다.
왜? 뭐 멋있게 잘한 것 같은데 방금.
두 번째?
두 번째? 이번에 세 번째지.
이지 펼쳐놓을 데도 없고 영희 화장실에다 집 화장실에다가 여기 걸고 요 걸고 저 걸고 안 제습기 하나 넣어놓고 돌려가면서 일주일을 말렸나?
맞아, 맞아. 왜 이렇게 오래?
미안, 나 몰라.
일주일 동안. 화장실 좁으니까 이 구석에 여기 물이 차니까 또 한 번 뒤집어서 그것도 다 말려주고.
아, 아.
아, 니는 그때 집에서 늘 놀았지. 내가 다 했지 가서.
다리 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가지 말아요.
저 패고 싶게 하네, 정말.
<laughs> 가지 말아요.
먹어보자.
뭔가 이거 팔 것 같이 생겼네, 선생님.
오!
우리 퐁퐁 들고 가야겠다.
퐁퐁 있어.
다시 해봐.
아 진짜.
돌대가리야?
나는 바보 밥탱인갑다. 야, 어디서 봐라. 이거 챙기면 되고.
너무 약해.
아 그래? 이거 로션이가 홀딱 벗고 있다가 그리고 그 옆에 사람 이상하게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았다. 사람이 한 명 있었거든. 옷 홀딱 벗었다가 <laughs> 갑자기 멈칫 하더만 막 주섬주섬 옷을 껴입으니까 <laughs> 이제 다시 들어가면 병신인가 하고 쳐다보겠지 나를.
그냥 병신인 것 같아. 돌대가리야.
이제 진짜 준비가 다 되었다. 씻고 올게.
잘 갔다 와, 밥통.
그래, 난 전자밥통이다.
전자도 아닌 것 같은데. 70년대 밥통인 것 같은데. 잘 갔다 와.
아니야.
최고.
최고.
끝.
하나, 둘, 셋.
와. 먹어보자.
네.
이거 오빠 앞으로 옮겨줘.
한 개만 들고 갈게.
오, 미친 치즈.
오, 뭐야. <laughs>
<laughs> 거기도 등유 넣어.
응.
그래?
물어보고 이왕 나가는 거면 사다 주던가 해야겠네.
응. 경호형의 돈코츠 라멘 짱. <laughs>
아니, 니 맨날 씨 아이야 아프면 아이야 하는 게 이게 니 창모를 좋아하는가? 아이야 아이야 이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아이야.
<laughs> 그렇게 안 해.
뭘 안 해. 맨 자빠지면은 아이야 아이야.
<laughs> 아프니까 아이야 해야지.
아, 이게 창모 아이야에서 온 거 맞는 거 같다.
아이야. <laughs>
<laughs> 봐라, 잘한다 이거야. 어?
내일 철수할 때.
아유, 됐다. 위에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 그럼 내 것만 살게.
되는 거는 여기 앞에 다 모양이 다 있어요. 참깨랑 진하고.
비 조금 그만 올 때 안 되었니? 크로스. 토닥토닥.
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죠, 일단.
난 천재인가?
아, 너희 남천재.
솔직히 너무 맛있어. 밥, 오늘 밥 진짜 잘 됐다.
응. 오늘 압력솥밥만큼 잘 됐어.
응.
진짜 비가 하루 종일 오네.
오, 완전 걸쭉한데?
어? 요거트인데?
요거트잖아.
아 그래? 이름 요거트였어?
에?
몰랐다 임마.
팬더. 개구리. 너구리 차례. 돼지. 원숭이.
<laughs> 맨날 첫날 저건.
끝났어 임마. 영업 종료.
오늘의 저녁 메뉴. 막창.
예.
컬리 밀키트 막창. 여기 맛있지요.
불킴이다.
예요.
만져보고 너무
조그만한 애들은 올려야 되겠다. 뚱뚱한 애들만 넣어놓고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응, 조그마한 애들 먹어도 되겠다, 그제? 자, 한 줄기 내가 기미 성공 해볼게요. 바로 지금이에요.
맛있어?
음. 라면 사하고 두 번째 판 밥이랑 같이 먹었다.
내 앞길을 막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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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기를
막으라는 건가?
지를 마. 여기 캠핑장은 전자레인지가 없는가 봐.
없어.
맞네. 됐어. 오라이.
가자. 가자.
아나 소주 저 코미디 쇼인데.
신라면.
쪼쪼쪼쪼쪼쪼쪼.
2차전.
오라이.
것 같아. 가까운 느낌? 이게 다 지락실 때문인 거.
또 그룹이 뭐가 있지? 요즘에? 걔네가 아이브잖아.
응.
요즘 애들은 다 키가 크고 예뻐.
아이고, 나 키가 뭘 먹었는지. 아니, 나도 진짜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나 우유 좋아했지. 농구 열심히 했지. 어? 맨날 퐁퐁 키 큰다 하는 거 보고 거의 매일매일 퐁퐁 탔거든. 1,000원씩 내고.
오빠가 잠을 안 잤나 봐.
뭔가 정신 사나운. 치아바타, 요거트, 우유, 누룽지. 끝.
나방 주고 있더라.
아 진짜 숲속이라 가지고 숲속이라서 벌레가 많은 건 어쩔 수가 없다.
응? 응.
산속 캠핑 끝.
이번 캠핑도 깔끔하게 끝! 안녕.
소고기는 금방 응고가 되니까 이렇게 풀어놓고 드시면 예, 따뜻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쌈을 싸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가 조금 났나 봐. 아, 너무 시끄러웠어 진짜.
무슨 의미가 있나? 궁금하네. 나중에 찾아보자.
뭔가 맛집 냄새가 나는 김밥집.
내 머리가 캠핑 갔다가 엉망진창이다.
안녕.
안녕. 이거 뭐야?
가자고.
Let's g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